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비심학개론의 다음 후속편으로 사전에 말씀드렸던 장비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뭐 더불어서 PC 이야기도 조금 해볼 예정이긴 한데요. 그래도 초점은 장비에 초점을 두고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비행 시뮬레이션에 입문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냥 장비 없이 마우스로 할 수 있느냐. 네, 마우스로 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요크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뭐 이렇게 PMDG는 잘 안되네요. 근데 이거를 클릭해서 뭐 이렇게 좀 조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어디까지나 좀 제한이 많이 되고 모든 것들을 이렇게 마우스로 조작은 가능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마 이것도 스틱 같은 경우에는 클릭해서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 약간씩은 조작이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들이야 뭐 당연히 마우스로 되고요. 대신에 저는 기본적으로 비행 시뮬레이션을 할 때 마우스로 조작하면서 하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세한 조작이나 어떤 실제 비행기를 조종하는 듯한 느낌이 일단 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손은 한계가 있고 한 손은 마우스를 잡고 있고 뭐 한 손은 또 스로틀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동시에 조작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착륙할 때. 그래서 그때는 아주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오토 스로틀이 있고 하지만 특히 제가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 737의 경우는 랜딩 전에 오토 스로틀을 풀고 매뉴얼로 출력 조절을 하면서 비행기의 높고 낮음을 조금 조절을 해야 되는 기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마우스로만 컨트롤하는 거는 일단은 좀 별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본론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이제 입문자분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어떤 장비를 이제 좀 추천을 하고 사야 하느냐라는 질문도 많이 받는데, 제가 봤을 때는 순서는 그렇습니다. 방송 중에도 여러 번 얘기했는데 첫 번째로는 일단 스틱이에요. 스틱이라고 부르면 우리가 흔히들 부르는 조이스틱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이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런 건 없습니다. 뭐 비용이 저렴한, 뭐 가격이 저렴한 상품이던 고가의 스틱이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스틱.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입문자용으로 꼽는 스틱은 트러스트마스터사의 에어버스 사이드 스틱입니다. 왜냐면 그게 뭐 생긴 게 에어버스라서 꼭 에어버스에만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단순한 조이스틱일 뿐입니다. 어떤 기체에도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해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군에는 여러가지 버튼들도 있고, 그리고 thrust 레버를 쓸 수 있는 축이 달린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틱 하나만으로도 출력과 기체 조작을 동시에 즐길 수 있고, 그리고 그 twist rudder라 그래서 스틱을 좌우로 비틀면 우리 여기 요 발 여기 있는 rudder, 여기 rudder 페달이라 그러죠. 이거 보통 이제 발로 밟는 장비를 많이 쓰시는데 요것도 스틱 하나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입문하신 분이시라면 사이드 스틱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제품군들이 있어요. 스틱이면서 비틀기를 하면 rudder로 쓸 수 있고, 그리고 뭐 thrust 축으로 쓸 수 있는 레버가 달린 제품이 뭐 T16000M이 있었고, 그전에는. 지금은 아무래도 트러스트마스터사 에어버스 사이드 스틱이 더 그 다음 제품이기 때문에 흔히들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저는 추천드리고, 아마 지금은 가격이 조금 올라서 예전에는 10만원 언더였는데 지금은 10만원 초반대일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써야 되는 제품의 경우는 저는 thrust나 throttle이 아닌 rudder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로틀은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잉의 경우는 착륙할 때 약간 조절을 좀 해주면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자주 쓰는 축에 해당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 이거보다는 차라리 rudder 페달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rudder 페달의 경우를 왜 추천을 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그 에어버스 사이드 스틱의 그 축 같은 경우에 비틀어서 rudder로 쓰는 그 센서가 생각보다 잘 고장이 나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사이드 스틱의 경우도 그 축의 센서가 조금 이상해서 그 rudder가 막 튑니다. 그걸로 다시 쓰려고 하면. 그러니까 미세 조절이나 안정적인 조작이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그 부분은 다른 장비로 분리해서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또 추천을 하는 이유는 우리 만약에 사이드 스틱 하나로 뭐 기체 좌우 상하 이걸 다 쓰면서 rudder까지 쓴다 하면은 좀 마이너스적인 요소인 게, 우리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기체를 좌우로 조작을 할 때 약간씩 손목을 비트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간씩은. 그리고 비트는 그 축을 사용을 한다면 그런 입력까지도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륙이나 랜딩 시 안정적인 이착륙이 조금 어렵게 되겠죠. 내가 원하지 않게 rudder 입력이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rudder 축은 따로 분리해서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rudder로는 보통 우리가 비행 시뮬레이션에서는 taxiing도 보통 이 rudder 페달로 합니다. 실제로는 rudder로 하진 않아요. Taxiing은 얘로 하지. 옆에 달린 이 이 steering wheel 같이 생긴 이걸로 하지 rudder로 taxiing을 하진 않고, 물론 이제 이륙할 때 일정 속도 이상이 되면 rudder로 이제 약간의 좌우를 조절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taxiing의 경우는 rudder로 하는 게 아닌 요걸로 하는 건데, 요게 이제 다 없기 때문에 네, 이제 보통 rudder로 축이 할당이 돼서 rudder로 앞바퀴를 제어해서 taxiing을 하는데, 요걸로 taxiing을 하면 엄청 편해요. 일단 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양손은 굉장히 이제 뭐 아무거나 할 수 있는 free한 상태가 되고, 그걸로 이제 뭐 스틱이라든지 뭐 스로틀이 있다면 스로틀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죠. 그래서 저는 발로 rudder를 쓰는 걸 추천드리고, rudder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뭐 저는 가성비를 은근히 좀 중시하기 때문에 저는 요새 가장 저렴한 TFRP rudder도 추천을 드리고, 뭐 고가의 rudder일수록 훨씬 더 좋긴 하겠죠. 그래서 뭐 재정적 능력이 되신다면 고가의 rudder로 넘어가시되 처음에는 TFRP rudder 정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FRP도 한 10만원 중반대 할 거예요. 15, 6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아주 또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rudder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스로틀로 넘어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스로틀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적으로 많이들 사용되는 제품군은 트러스트마스터 제품이 많습니다. 뭐 에어버스 스로틀처럼 생긴 거, 보잉 스로틀처럼 생긴 거. 근데 또 이제 조금 비심 입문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보다 더 대중적으로 또 많이들 선호하시는 제품은 허니콤사의 스로틀입니다. 브라보 스로틀. 왜냐면 해당 스로틀은 보잉처럼 쓸 수도 있고 에어버스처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사두면 굉장히 그냥 고정해 놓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군인데, 단점은 자리를 좀 차지한다라는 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뭐 에어버스나 그 트러스트마스터사의 에어버스나 보잉 스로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책상 위나 거치대에 올려놨다가 그냥 치울 수가 있는데 아주 가벼운 제품이기 때문에, 브라보 스로틀은 무게도 좀 있고 책상에 고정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약간 자리를 항시 차지한다라는 약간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가격도 조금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스로틀까지 구비를 했으면 저는 그 후 같은 경우는 조금 옵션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보잉 737 MCP랑 비슷하게 생긴 QMCP를 쓰고 있고, 또 보잉과 에어버스 동시에 쓸 수 있는 이 요 컴퓨터죠. FMC CDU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는 조금 더 입문하신 후에 약간 뭐 바심 비행을 좀 하신다거나, 제가 하는 관제 비행 이런 거 할 때 되게 빛을 발하거든요. 이게 관제하면서 heading이나 속도를 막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손이 이게 손으로 마우스로 하는 건 아무래도 이제 휠을 굴려서 해야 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어요, 어느 순간에는. 그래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아직 바심까지 입문 안 하신 분들의 경우는 굳이 나누자면 제가 봤을 때는 스틱이랑 스로틀, rudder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저도 뭐 그 상태로 굉장히 뭐 몇 년간 썼고요.
요즘 들어서야 이제 뭐 MCP나 CDU가 있는 거지, 이런 제품군은 저는 뭐 유튜브 하기 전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대신에 이제 한 가지 또 덧붙여야 되는 설명은, 이 보잉에 달려있는 거는 이제 스틱이라고 안 하죠. 이건 요크라고 부릅니다. 이제 요렇게 생긴 U자 shape으로 생겼고, 뭐 보잉 플러스 경비행기들의 이제 요크로 된 비행기가 좀 있고, 뭐 조그마한 비행기들 중에서도 요새는 스틱처럼 생긴 비행기도 있긴 한데, 이제 그 질문도 꽤 자주 받아요. 뭐 스틱을 사야 돼요, 요크를 사야 돼요 라고 하는데, 그거는 자신이 선호하는 기체에 따라서 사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인 경우는 이것도 좀 가격이 나갑니다. 요크 같은 경우 지금 대표적인 선두주자들이 마찬가지로 트러스트마스터사의 보잉 787 요크랑 똑같이 생긴 요크가 있고, 아마 throttle pack까지 아마 50만원 정도 할 거예요. 꽤 비쌉니다. 그리고 또 허니콤사의 제품이 있죠. 근데 저는 이제 민항기를 모는 거라면 저는 트러스트마스터사의 요크가 조금 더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실제로 보잉처럼 이렇게 밑에 축이 달려서 밀고 당기고 할 수 있는 요크이기 때문에 허니콤사의 요크는 그냥 뒤로 축이 달려서 약간은 좀 경량이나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세스나나 요런 기체들, 그 GA 기체들의 조금 더 감성이 어울리는 그런 약간 요크라는 생각이 살짝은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크 추천을 이제 희망하신다면 저한테 누군가가, 저는 트러스트마스터사의 보잉 요크를 구매하셔서 737이나 787, 뭐 748 운용하시는데 사용하시면 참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단점은 있습니다. 트마사의 요크 같은 경우 책상에 거치했을 때 요 부분이, 이 축이 달려있고 밑에 부분이 약간은 우리 남성분들의 약간 낭심 위치하고 좀 다소 가깝습니다. 그래서 거치를 어떻게 <laughs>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잘 거치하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 보통 책상의 높이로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그리고 그런 피드백을 좀 듣기도 했고요, 저희 같이 비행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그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내가 제품이 아무것도 없다, 스틱이 먼저입니다. 어떤 스틱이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살 수 있는 스틱, 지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스틱을 먼저 구매하시되, 스틱에 스로틀 축을 설정해서 이렇게 조종할 수 있는 터틀비치 사이 스틱도 그게 있죠. 그래서 그런 게 달린 스틱으로 최소한 쓰시고, 그 다음은 rudder pedal, 그 다음 스로틀 사시고, 그 다음에 뭐 스위치 패널이나 MCP나 아니면 FMC 같은 경우는 그 후에, 한참 후에 내가 정말 이 취미가 오래 갈 취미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MCP나 FMC 같은 경우에 100만원이 넘어요. 100만원 가까이 하던가. 그래서 굉장히 큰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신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런 뭐 스위치들을 할당해서 쓸 수 있는 제품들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근데 요것도 아주 자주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스위치들을 그 부분도 처음부터 너무 뭐 사야겠다는 마음을 갖기보다는 조금 여유있게 즐기고 나서 나중에 사시는 게 저는 조금 더 현명한 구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또 오늘은 입문자분들 장비를 뭘 사면 좋을지를 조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제 PC 얘기를 조금 하자면, PC는 아무래도 지금 4000번대 GPU가 그래픽카드가 출시되면서 frame generation이라는 기술로 인해서 플심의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확보되는 100프레임 이상 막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래픽카드는 4000번대 이상을 저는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지금 가성비면으로는 4070 Ti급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물론 4080도 있고 4090도 있지만 지금 새롭게 PC를 장만하신다면 근데 이제 버젯이 조금 타이트 하시다면 4070 Ti가 탑재된 PC로 알아보실 때 CPU 같은 경우는 5800X3D급이나 그 이상 정도로 맞추시면 무난하게 QHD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물론 4090 있으면 4K까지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PC라는 거에 그렇게 큰 돈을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4070 Ti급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고, 그것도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 아래급 그래픽카드로 쓰시면 되고, 그리고 많이 듣는 질문이 1000번대나 2000번대 그래픽카드로도 돌아가나요? 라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세팅을 만지면 충분히 돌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해상도는 QHD가 아닌 FHD로 타협을 하셔야 될 거고요. 옵션들을 좀 만지시다 보면 자신의 컴퓨터에서 100%의 어떤 성능을 뽑아낼 수 있는 옵션을 찾으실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은 각자 스스로가 약간의 테스트를 거쳐서 세팅을 만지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영재 컴퓨터랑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플심용 PC를 현재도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군은 제가 링크에 남겨놓을 테니까 가서 보시면 아, 요 정도 세팅으로 맞추면 되는구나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영재 컴퓨터에서 PC를 구매하시면 무난하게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를 즐길 수 있는 PC이기 때문에 피드백도 굉장히 좋아요. 구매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장비 이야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작은 정보지만 이제 새로 입문하신 분들이나 이제 막 비행 시뮬레이션을 알게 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요. 다음 주부터 온도가 급강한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